죽음에 가까워질수록 생명의 무게는 오히려 더 뼈저리게 느껴지는 법이야. 자신이 원하는 것도 더 명확해지고 쇠락 속에서도 피어나는 생명의 불꽃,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노래 한 곡. 세상 사람들이 볼 수 없는 바닷속에는 항상 신비한 보물들이 있어. 깊은 바다의 신도들은 그 잠꼬대의 안내에 따라 오직 하나뿐인 신의 힘을 독차지하려 하고 있고, 피안의 움직임이 느껴졌거든. 여긴 곧 죽음의 피안을 맞이하게 될 거야.
전 당신과 수수께끼나 풀러 온 게 아니에요. 대체 뭘 하고 싶은 거죠?
나도 궁금한 게 있어. 넌 죽기 직전에 머릿속에 뭐가 떠오를 것 같아?